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월드오토 홍세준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월드오토에서 알려드릴 소식은 벤츠 SUV 중에서도 가장 극찬을 받고 있는 그 모델입니다. 바로 gle 400d 쿠페 모델인데요. 워낙에 인기가 많다 보니 오랜 대기를 거쳐야 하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차량의 등급과 판매량 부분에서 비교가 되는 모델로는 BMW X6가 있겠는데요. 두 차량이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각 차량의 장단점에 따라 차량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벤츠 gle 400d 쿠페 모델 더 이상 기다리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저 홍세준 주임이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확보해 놓은 상태인데요. 다만 금세 소진될 우려가 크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 주시는 것이 유리하겠죠? 먼저 공식 프로모션부터 살펴볼게요. gle 400d 4MATIC 쿠페 차량 출시가는 1억 2,060만원에 프로모션은 350만원 정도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차의 할인율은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유는 국내에 차가 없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겨우겨우 확보된 재고와 더불어 비공식 프로모션이라는 혜택까지 챙겨드리고 있으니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에는 gle 400d 4MATIC 쿠페 차량 리스 최저가 견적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리스 기간은 60개월, 선수금 30%로 설정하였을 때 산출되는 월 납입금은 101만 5,500원으로 확인되었으며, 동일한 조건으로 보증금 30%로 설정하였을 때는 154만 8,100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억대가 넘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구매에 필요한 비용들을 최대한 낮춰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직출 가능한 재고와 함께 빵빵한 비공식 서비스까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월드오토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